자, 요거는 이제 그 F2가 0이니까 fx는 최소한 x-2라는 인수는 몇 개는 갖고 있어야 돼? 하나는 가지고 있어줘야 되는 거 맞아. 이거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고. 근데 얘를 더 곱했는데 0 이상이 돼야 되잖아. 맞아. 그러니까 너희가 x 더하기 2에다가 fx는 이거에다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얘가 몇 이상이 돼줘야 돼? 0 이상이 좀 돼줘야지 돼. 이 말 이해돼? 그럼 너희가 얘들아, 우리가 극대극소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배웠으니까 내가 교점의 형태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봤을 때 어차피 지금 있는 4차 함수는 마이너스 2,0과 2,0을 지나야 돼. 지나는 가지수 몇 가지야? 세 가지야. 뚫거나 접하듯 뚫거나 아니면 접하거나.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이렇게 뚫든 이렇게 뚫든 무조건 0 이상인 건 아니잖아. 0 이하일 때도 있잖아. 접하듯이 뚫는 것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뚫어도 0 이하가 있지. 그 다음에 이렇게 얘들아 만나도 0 이하가 있지. 가능해 불가능해? 어쩔 수 없이 얘가 0 이상이 되려면 이렇게 뭐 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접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아 이거 하나 있으니까 이거 하나 갖고 있어야 되고 얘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도 하나 갖고 있어야 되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fx가 되겠지. 그래서 우리가 fx는 x-를 몇 개 갖고 있어야 돼? x-1을 두 개. 그 다음에 x 플러스는 몇 개 갖고 있어야 돼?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되는 게 fx가 돼서 너희가 fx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몇인 거야? 2. 근데 이건 극소를 물어봐 버렸지. 그러니까 극소가 0인 거는 비율관계 같은 거 필요 없이 나오지. 극대를 물어봤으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몇 칸이야? 4칸인데 우리가 얘들아 이렇게 한번 여기 한번 극대일 때 한번 여기 얘들아 변곡점 한번 해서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어떨 거니까 같을 거니까 얘들아 여기다가 3분의 4를 더해준 여기서 뭐가 나온다? 극대가 나온다라고 풀었을 건데 이 문제는 하필이면 뭘 물어봤으니까? 극소를 물어봤으니까 전혀 쓰이지 않았지. 아쉽게도. 여기 그 오른쪽에 22번인가 문제 있잖아 얘들아. 그거랑 나는 유사 유형에서 더 넣은 건데 알겠지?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20번은 그냥 그러려 하면 되더라. 알겠지? 안 썼어. 좋은 질문이었어.